여러분, 오늘 말씀은 부활하신 예수님이 세 번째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상황입니다. 첫 번째 만남은 도마가 없을 때 제자들이 방 안에 모여 있을 때 예수님이 찾아오셨고, 또 두 번째 만남은 도마도 함께 있을 때에 예수님이 제자들의 방 안으로 찾아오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디베랴 바다는 바로 갈릴리 바다의 또 다른 이름인데요. 이곳에 제자들이 고기를 잡으러 왔을 때에 예수님이 찾아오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 이 제자들이 왜 갑자기 이 갈릴리 바다에 와서 고기잡이를 하는지는 잘 구체적인 이유는 잘 모르겠습니다. 한 두 가지 관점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하나는요, 그들의 본업이 고기잡이였기 때문에 항상 사역만 할 수는 없고 나름 그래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래서 고기잡이를 한 것이라는 그런 입장이 있습니다. 이런 입장에서 보면은 예수님이 숨을 내쉬며 성령을 받으라 하면서 죄사함의 권세를 주셨던 그 사명은 여전히 간직하고 있습니다. 간직하고 있고, 그러니까 복음 전하는 일과 또 생계를 위한 이 두 가지를 겸직하고 있다라고 봐도 되겠지요. 요즘은 우리 장로교회는 크게는 두 개의 교단 이렇게 나누는데, 이 통합 측과 합동 측이라는 두 교단이 있습니다. 뭐 통합 측과 합동 측 같은 말인 것 같은데 <laughs> 두 개를 어떻게 나눠서 좀 안타까운데, 그런데 이 통합 측은 저희가 합동 측이고 우리가 어디냐 물으면 합동 측이라 하면 됩니다. 장로교 합동 측이라 하면 되는데, 그 통합 측은 목회자가 두 가지 직업을 가져도 된다라는 결의를 얼마 전에, 한두 해 전에 이렇게 내렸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서구 사회에서는 어색한 일이 아닌데, 목회자들이 교회 사역만으로는 생계가 어려우니까 다른 직업을 갖는 것이 가능하다라는 결의를 내려줌으로 인해서 이 겸직을 하고 있는 목회자들의 마음의 짐을 좀 많이 내릴 수 있게 되었고, 또 목회만 전념해야 된다는 우리 기존의 그런 인식의 변화가 좀 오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사도 바울도 사실은 복음을 전했지만 텐트 메이커가 되어서 항상 자신의 생계만큼은 스스로 해결하려고 했던 것도 하나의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뜻에서 지금 7명의 제자들이 다시 본업인 고기잡이를 하러 간 것은 이런 관점에서 보면 자연스러운 일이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이런 관점으로 보게 되면 이야기의 전개가 이렇게 흘러가는 거예요. 그 삶의 현장에서 밤새도록 고기를 잡으려 했는데 허탕을 치고 아무것도 잡지 못한 제자들에게 부활의 주님이 찾아오셔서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하고 그렇게 물었던 겁니다. 아마도 한 800, 900m 정도 육지에서 떨어진 거리인 것 같아요. 200 뭡니까? 이 성경에 뭐라고 나와 있는지 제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어쨌든 한 800, 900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200규빗이거든요. 200규빗이 한 800, 900m라고 할 수 있는데 그 거리에서 예수님이 얘들아 너에게 고기가 있느냐라고 물었던 거죠. 얼마나 바다 고요했으면 이 소리가 들렸을까 싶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제자들은 누군지는 잘 모르고 그저 얘들아 하니까 동네 어르신인 줄 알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잡은 고기가 없습니다 하고 대답했더니 그 동네 어르신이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때까지 자기들의 방법대로 나름 열심히 밤새도록 잡아봤는데 허탕만 쳤기 때문에 동네 어르신이 배 오른편에 던지라 하니까 그저 뭐 속는 셈 치고 한번 던져본 것 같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난 거죠. 물고기가 너무 많이 잡혀서 그물을 못 들고 그물 그대로 배를 끌고 이렇게 육지까지 왔고 다 세보니까 153마리나 잡혔다라고 합니다. 여기서 153 볼펜도 다 여기서 나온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153마리가 여기서 나온 건데 그러니까 얼마나 고기가 컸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 순간 제자들이 중에 한 제자가 눈치를 챈 거죠. 아, 저분은 동네 어르신이 아니라 예수시라는 사실. 그래서 예수님이다 하니까 갑자기 웃통 벗고 있던 베드로가 옷을 얼른 입고는 바다로 뛰어들어 버렸습니다. 여러분, 여러 사람들이 이 베드로의 갑작스런 이 행동을 보고서 베드로가 예수님이라는 사실이 너무 기뻐서 빨리 만나려고 바다에 입수해서 헤엄쳐서 먼저 예수님에게 달려가려고 그렇게 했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또 하나의 관점은 뭐냐면 예전에 제가 이 부활주일을 맞아서 이 설교를 한번 한 적이, 이 본문을 갖고 설교를 한 적이 있는데 그때 전도사님이 전화가 주셨어요. 자신이 아무리 주석을 봐도 제가 설교한 입장과 모두가 다 반대로 이렇게 해석을 하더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그래서 저도 주석을 막 찾아보니까 정말 저 혼자 반대로 해석을 하고 있더라고요. 뭐냐면 대부분의 이 주석가들이 지지하는 것이 바로 이 첫 번째 관점인데, 근데 저는 아무리 본문을 아무리 봐도 이 갈릴리로 고기 잡이를 하러 온 것이 겸직을 하러 오거나 쉼을 하러 왔다고 보이지가 않았습니다. 그저 제자들이 더 이상 자기들은 이 사역을 하기에는 자격이 없고 망연자실한 태도로 베드로가 먼저 난 이제 고향에 돌아갈래 하니까 이 같은 업종에 있던 다른 6명의 제자들도 그래 나도 갈란다 하면서 따라온 것처럼 보였습니다. 왜냐하면은 3년 전에 예수님이 그 제자들을 부르실 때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를 고기 잡는 어부가 아니라 사람 잡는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할 때 이 제자들이 배와 그물을 다 던져버리고 예수님을 따랐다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그랬던 사람들이 다시 지금 배를 타고 그물을 던지고 있는 이것은 의미심장한 장면이 아닌가. 말하자면 복음 전하고 가르치고 치유하는 이 사도의 사명에 사표를 냈다라고 그렇게 보였던 거죠. 그리고 또 부활의 주님을 두 번이나 찾아와서 만나긴 했지만 아직도 주님을 배신했다라는 그 자괴감에 못 벗어난 그 수준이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21장 후반에 가면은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마치 세 번 배신한 것을 다 기억하고 계신다는 것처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이나 질문을 하시고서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하시면서 사명수여식을 하는 것을 보면 이 갈릴리 바다에서의 만남의 순간은 아직 제자들과 예수님 사이에 어색한 감정이 여전히 남아 있었던 시간이다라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엄청난 고기를 잡고는 한 제자가 예수시다라고 예수님이시다 하니까 이 본능적으로 옷을 입고 이 물에 뛰어든 것이 그 베드로의 그 행동이 예수님을 제일 먼저 만나기 위해서 헤엄치려고 뛰어든 것이라기보다는 이 가장 큰 소리 쳤던 베드로 자신이 다시 옛 모습 고기 잡으러 하러 온 이 자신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부끄러워서 그래서 그 물에 뛰어든 것이 아닌가. 왜냐하면 예수님 빨리 만나고 싶어 뛰어들었다면 다른 제자들의 배보다 먼저 도착을 했어야 됐는데 먼저 도착한 장면도 없습니다. 그저 비슷하게 도착했거나 늦게 도착한 것 같아요. 이것이 제가 본 관점입니다. 판단은 여러분이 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참 해석하기 참 이래 다르구나. 그래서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왜 나만 이래 보고 있을까? 다른 사람들은 그래 안 보는데 그런 생각이 들어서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시고, 중요한 것은 여러분 뭐냐면 제자들이 밤새 수고했지만 빈손이었다는 사실과 부활의 주님은 그런 빈손으로 밤새 고생했던 제자들을 알고 계셨다는 사실과, 그래서 알면서도 얘들아 잡은 고기가 있느냐 하고 일부러 물으시고 없습니다 하고 제자들이 큰 소리 치니까, 그를 고백하니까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져라 하시면서 실제적인 도움을 주셨다라는 것이 이 본문의 중심이라 생각합니다. 사실 여러분, 베드로와 다른 제자들은요, 누구보다도 고기 잡는 일에 있어서는 전문가들입니다. 그런 전문가들도 허탕을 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우리도 살아가다 보면 이상하리 많지 아무런 소득이 없을 때가 있잖아요. 전에 같은 때는 밤새 수고하면 수고한 만큼 대가를 얻기 마련이고, 아무리 수고하고 또 기도해도 내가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할 때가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면은 이러다가 다 잃어버리고 마는 게 아닐까. 어떻게 쌓아왔던 내 삶인데 여기가 끝나는 것은 아닌가. 이 두렵기까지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아무리 살펴봐도 그 빈손이 된 원인을 찾을 길이 없는 것입니다. 지난주도 그렇고 이번 주도 말씀이 이제 우리가 아침에 욥기를 읽고 있는데, 욥은 당대 최고 부자였습니다. 말하자면 오늘날 말하는 빌 게이츠 같은 부자였습니다. 그런데 지혜도 얼마나 많았는지요. 그러니까 그의 경험, 번뜩이는 직관, 이런 사람은 투자만 하면 소득이 엄청 큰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누구보다 열매 많은 인생이었는데, 그러기다가 하나님까지 잘 믿고 하나님께 잘 섬기니까 이만한 완벽한 사람은 없는 거죠. 그런데 그런 사람이 망하더라고요. 망합니다. 하루아침에 망하는데, 하루아침에 자식 다 죽고 하루아침에 그 쌓아왔던 재산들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여러분, 없다가 없는 것은 익숙해서 괜찮은데 정말 풍족하게 많다가 하루아침에 다 사라질 때 오는 충격은 말로 표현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런 사람이에요. 그러다가 자기 건강까지 잃어버렸습니다. 이런 정신적 육체적 충격을 주저앉아 있으니까 친구들이 찾아와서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예요. 친구라고 하는 친구들이 이런 말합니다. 너의 그 고난은 다 이유가 있는 것이다. 하나님께 지은 죄가 있는가 한번 살펴봐라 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친구가 어려우면 말 안 하는 게 좋은데 옆에 가만히 있어 주기만 해도 되는 건데 괜히 나서서 이런 설교를 하면 더 상처가 되는 거잖아요. 아픈 부위를 더 막 이렇게 찌르는 것과 같은 건데, 여러분, 우리들도 신앙생활 하다 보면 내가 생각하지 못한 고난이 찾아오면요, 내가 하나님께 지은 죄가 있나 돌아보게 되잖아요. 다른 사람의 어려움에 또 빠지게 되면 봐라, 자꾸 주일 예배에 빠지더니 꼭 저렇게 되는 거 아니냐고 그렇게 판단하는 그런 모습들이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까? 그런 친구들의 판단에 욥이 뭐라 합니까? 내가 하나님께 잘못한 것을 내가 알지 못한다고. 맞는 말입니다. 욥은요, 지난밤에 잔치를 했으면 자식들의 숫자만큼 번제를 드렸을 정도로 의인입니다. 죄에 있어서 철저하게 짓지 않고 죄가 있다면 하나님 용서받으려 했던 의인이기 때문에 이 사람은 살펴봐도 죄라는 원인이, 이 고난의 원인이 죄라는 것을 찾을 수가 없었던 것이죠. 그런데도 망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나면서 맹인된 사람을 보면서 선생님, 이 사람이 맹인으로 태어난 것이 저 사람 자신의 죄 때문입니까? 아니면 부모의 죄 때문입니까? 하고 물으니까 예수님은 전혀 다른 관점의 말씀을 하셨잖아요. 그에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그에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고난의 원인은 꼭 죄 때문은 아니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일이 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며 있다라고 예수님이 분명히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주님이 저와 여러분들이 이렇게 또 물으십니다. 얘야, 너에게 건강이 있느냐?
얘야, 너에게 생활에 필요한 물질이 있느냐? 얘야, 너의 가정에 평안이 있느냐? 얘야, 너의 인생길에 꿈과 소망이 있느냐? 얘야, 너가 믿고 의지할 사람이 옆에 한 사람이 더 있느냐? 얘야, 살고 싶은 소망이 오늘 너에게 있느냐? 라는 그런 음성에 들을 때에 어쩌면 우리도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없습니다. 없습니다. 하나도 없습니다. 라고 대답할지도 모르겠습니다. 너무 무거운 빚 때문에 가끔씩은 삶을 등지고 싶기도 하고, 가끔씩은 이런 결혼 생활 왜 해야 되나 싶어 포기하고 싶기도 하고, 청천벽력 같은 의사 선생님의 소견에 눈앞이 캄캄할 때도 있고, 또 쉬지 않고 일하고 수고하고 또 수고해도 끝이 보이지 않는 인생인 것 같아서 주저앉고 싶을 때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얘들아, 너에게 고기 있느냐, 고기가 있느냐라는 질문에 없습니다, 없습니다 크게 외쳤던 그 제자들의 목소리가 마치 우리 마음을 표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도대체 내 삶이 빈손이 된 원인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고 당황스러워하는 우리들에게 여러분, 오늘 부활의 주님이 찾아오신 것입니다. 아무런 소망도 기력도 없어서 주저앉아 있는 그때에 주님은 아시고 물으시며 찾아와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고기 잡는 일이라면 제자들이 전문가잖아요. 출신학을 봐도 제자들은 해안 수산학과 출신이라면 예수님은 고기 한번 잡아본 적이 없는 토목공학과 출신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전혀 비전문가였습니다. 그런 예수님이었는데 그 예수님 안에 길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져라. 여러분, 막연하게 하신 말씀이 아닙니다. 그리하면 잡으리라. 한번 던져봐라. 안 되면 말고 이런 게 아니라 던져봐라. 그러면 잡으리라. 확신을 갖고 예수님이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예수님께만 길이 있고 확신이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왜냐? 그분은 창조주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눈먼 맹인이 실로암으로 갔다고 했잖아요. 실로암의 물이 특별한 물이어서가 아닙니다. 실로암 그 물은 다른 연못이랑 똑같은 물입니다.
그런데 그 맹인이 어떻게 실로암 물로 씻었을 때 눈을 뜨게 되었는가? 실로암이라는 물의 이름의 뜻은 보냄을 받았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보냄을 받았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 보냄을 받은 예수 그리스도 자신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게 낫게 된 것은 그 물이 특별해서가 아니고 예수님의 명령을 순종했기 때문에 그 물이 특별하게 그를 낫게 해준 것입니다. 실제로 그를 낫게 한 것은 물이 아니라 예수님 자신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이 누군지는 몰라도 예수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순종했기 때문에 그 물을 끌어올릴 수 없을 만큼 많은 고기가 잡힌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밤새도록 수고해도 고기 한 마리 잡지 못하게 되었던가? 앞서 말했지만 그것은 그들이 죄를 지어서가 아닙니다. 그들이 가야 할 사명을 놓고 갈릴리로 가서도 아닙니다. 그럴 것 같으면 끝까지 고기 못 잡게 하셨겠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그들에게 중요한 교훈을, 빈손이 되기까지 중요한 교훈을 하나 가르쳐 주기 위해서였습니다. 그것은 뭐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이 영광을 돌리기 위함이었습니다. 지난밤에 내가 그럭저럭 고기 잡고 있었으면요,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했겠습니까? 순종해서 잡았다고 해도 하나님께 영광 돌렸겠습니까? 빈손이었기 때문에, 아무것도 의지할 것 없었기 때문에 바로 그때 받은 은혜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있을 수 없다라는 사실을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었기 때문에 그때서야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되는 것입니다. 최근에 한국에서 두 번째로 큰 교회가 아들에게 세습한다는 일로 교계에서 논란이 아주 크잖아요. 그런데 세상은 크게 놀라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한국 교회에 놀랄 일이 없어서 그런지 놀라지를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교회가 한 해 예산이 1,000억이랍니다. 그 목사님은 배움도 적었고 안동에서요, 간증을 하실 때 천장이 무너지는 그런 교회에서 엎드려 기도했던 그런 목사님이었다 합니다. 그런데 서울로 올라와서 개척을 한 것 같아요. 처음엔 겸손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큰 은혜를 주셔서 많은 사람을 감동을 주는 설교자가 되었습니다.
저도 들어봤는데 어떻게 저렇게 구수하고 재미있고 은혜롭게 설교를 하실까, 정말 놀랍다 하실 만큼 그런 설교자였습니다. 그렇게 은혜를 받다 보니까 자신도 모르게 영혼의 눈이 멀어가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 모든 은혜가 하나님이 주셨다는 것을 잊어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결국 그것을 놓치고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못하고 나 자신의 것으로 돌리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저와 여러분의 상황이 제자들과 같이 밤새 수고하고 아무것 잡은 것이 없습니다 라는 그런 심정이고 상황에 있을 수 있습니다. 어쩌면 여러분, 그것이 은혜인지도 모릅니다. 지금 내가 많은 것을 가진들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않고 그 모습으로 주님 앞에 우리가 서게 되면 내가 너무 도무지 너를 알지 못한다는 청천벽력과 같은 소리를 듣게 된다면 그것만큼 비참한 인생이 어디 있겠습니까? 지금의 어려운 상황을 영적으로 바라보는 눈을 얻기를 소망합니다. 아, 하나님이 나를 지금 낮추시는구나. 나를 더욱 주님만 의지하게 만드시고 계시는 거구나. 이 시간이 지나면 분명히 하나님은 큰 은혜를 우리에게 준비하고 계실 텐데 그 큰 은혜를 우리가 받게 되더라도 내가 아니라 다 주의 은혜였다고 겸손히 고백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 빚어가고 계시는 거구나. 그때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줄 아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시려고 지금 훈련시키고 계시는 것이구나 하고 영적으로 이해하면 그가 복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어느 찬양 가사와 같이 길가에 장미꽃 감사, 장미꽃 가시도 감사, 응답하신 기도 감사, 거절하신 것도 감사, 향기로운 봄철도 감사, 외로운 가을날도 감사 라는 가사와 같이 여러분, 장미꽃은 예쁘지만 장미꽃 가시가 좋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기도를 응답해 주실 때는 감사했어도 응답해 주지 않으면 우리가 감사하기 힘들지 않습니까? 외로운 가을날 감사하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때도 감사할 수 있는 것은 그 시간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은혜가 유익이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상황을 다 알고 계십니다. 저기 갈릴리 바다에서 빈손으로 고생하고 있는 제자들을 주님은 다 알고 계시면서 얘들아, 잡은 고기가 있느냐라고 물으신 것처럼 주님은 저와 여러분들의 손에 뭐가 들어있는지도 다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믿음이 차올 때가 되면 우리 주님은 직접 그 먼 곳까지 찾아오셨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에게 다가오셔서 놀라운 방법으로 우리의 삶을 건져 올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부활의 주님을 여러분 오늘도 믿으시고 바라보시면서 오늘도 굳센 믿음을 지켜가시기 바랍니다. 이 믿음을 굳세게 지켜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도 목회자로서 여러분들이 그 은혜의 때에 기쁨과 감격으로 전화 한 통 주실 날을 기도하고 기다리겠습니다. 부활의 주님이 정말 살아계십니다 하시면서 고백하시는 여러분들의 그런 연락을 기다리겠습니다. 그때 우리가 함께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날을 우리가 드리기를 소망합니다. 우리.